복음은 변질될 수 있고 되어 왔습니다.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요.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가르침, 균형 잡힌 이런 전도와 관련된 복음, 이런 것들을 계속 얘기하느냐면은 한쪽으로 치우쳐서 계속 쭉 가게 되면 결국은 뭡니까? 한쪽 면을 상실하게 돼요. 잃어버리게 된다고요. 그러면은 그거는 반쪽짜리 복음일 수 있죠. 성경에 말하고 있는 복음이 아닐 수가 있습니다. 역사가 그걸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제가 예를 들겠습니다. 서양에서 이런 예쁜 예배당을 건축했습니다. 그리고 외벽에다가 이런 표현을 써붙였어요. 어디에 있는 말씀인가요? 고린도전서 1장 23절입니다. 우리는 전한다. 뭘? 그리스도를. 어떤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그리고 이 담쟁이를 심었습니다. 담쟁이가 무럭무럭 자랐어요. 서양이기 때문에 영어로 표기했겠죠. 영어권인가 봅니다. 네. Crucified라고 하는 십자가에 못 박힌이라는 것이 담쟁이 이렇게 덮였어요. 그럼 우리는 그리스도를 전한다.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한다 하는 말이 우리는 그리스도를 전한다는 말도 됐습니다. 담쟁이가 무럭무럭 자랐습니다. 그리스도라는 글자를 또 덮었습니다. 우리는 전한다! 이렇게 됐습니다. 이게 뭘 시사해 줍니까? 우리도 모든 면에 있어서, 복음뿐만 아니라 모든 면에 있어서 성경이 뭘 말하느냐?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이런 생각을, 마인드를 가지고 성경으로 들어가서 내가 지금 말하고 있고 내가 믿고 있고 내가 가르치고 있는 것이 성경에 의해서 검증이 되고 있나? 이런 노력을 끊임없이 하지 않으면, 이런 수고를 끊임없이 하지 않으면 결국은 그 사람이나 그 무리는 변질이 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뭐 어떤 무리들이라고 제가 얘기를 꼬집어서 얘기하지 않겠지만 역사가 그걸 웅변적으로 증언하고 있어요. 잘못된 분들이 처음부터 잘못된 게 아니에요. 매우 건전한 분들도 이런 문제에 대해서 등한시했기 때문에 잘못됐어요. 다시 한번 제가 예를 들겠습니다. 진리는 이렇게 변천될 수 있어요. 검증과 교정이 필요한데요. 이게 무슨 글자인가요? 이게 무슨 글자예요? 이건 영어입니다. 자, 이런 겁니다. 첫 글자는 알파벳 영어 A의 필기체 큰 글자고요. 두 번째는 작은 필기체 작은 글자고요. 그 다음에 3번은 알파벳 O의 필기체 작은 글씨입니다. 네 번째는 Q의 필기체 작은 글씨가 아니라 큰 글씨입니다. 그렇죠? 예, 큰 글씨 잘못된 겁니다. 큰 글씨. 요게 진품이라면 이건 유사품입니다. 요건 모조품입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이처럼 시간이 흐르면서 변형되고 오인되면 나중에는 모양은 비슷해도 의미는 완전히 다른 글씨가 되는 것처럼 복음과 진리도 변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주의심을 가지고 성경으로 돌아가 믿고 전하는 바를 성경을 통해 검증하고 잘못됐다면 교정해야 합니다. 복음 관련 핵심 표현을 보겠습니다. 자, 언약을 통해서 본 복음의 경륜을 보겠습니다. 우리는 구약 성경을 연구하면, 그리고 하나님의 경륜을 연구하면 아주 중요한 약속들이 많이 성경에 곳곳에 등장하죠. 이 복음과 관련해서 또 하나님의 어떤 이런 경륜과 관련해서 중요한 언약 중에 두 가지는 아브라함 언약과 모세 언약입니다. 아브라함. 창세기 12장에 보게 되면 갈대 우르에 살고 있는 아브라함에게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러죠. 그리고 약속했어요. 무조건적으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고 내가 네게 복을 주어서 네 이름을 창대케 하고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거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시고 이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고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들어갑니다. 예.
그리고 이 약속을 점점 구체화시킵니다. 창세기 15장이나 17장에 보면 더 구체화돼요. 자, 아브라함 언약의 핵심 포인트는 무엇입니까? 나를 믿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믿어라. 아브라함이 어떻게 해서 의롭다함을 받았다고요? 창세기 15장 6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이 주신 약속, 그에게 무조건적으로 약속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사도 바울이 이것을 로마 4장에서 말씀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아브라함 언약은 한마디로 표현하면 하나님을 믿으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약 500년 후에 주어진 모세 율법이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모세 언약, 율법 언약이라고 말합니다. 이 모세 언약은, 아브라함 언약은 무조건적인 반면에 모세 언약은 조건적입니다. 이스라엘 백성과 체결한 거죠. 너희가 이것을 듣고 지키고 순종하면, 듣고 지키면 너희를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할 거다. 율법이죠. 네. 모세 약속은요. 그렇죠? 모세 언약은. 율법이 신약적으로 뭐라고요? 신약적으로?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하는 거다. 다시 말해서 회개를 촉구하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복음적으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 언약은 믿으라는 거였고 하나님을. 모세 언약의 핵심 포인트는 뭡니까? 죄를 회개하라는 거예요. 이게 신약이 말하고 있는 복음의 요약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경륜적으로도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 언약을 통해서 사람들을 신앙 교육 정책을 도입하신 겁니다. 믿음으로 사는 법. 아브라함이 그랬지 않습니까? 모세를 통해서 사람들, 우리 인류에게 회개 교육 정책을 쓰신 겁니다. 참된 믿음을 갖기 위해서는 뭡니까? 회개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아브라함 언약이 주어진 가운데서 500년 후에 이것은 신약성경에 표현하면 모세 율법은 가입된 거다. 또 아브라함 언약에 있는 것에 더해진 거다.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로마서 5장 20절이라든지 갈라디아서 3장 21절에 나와, 19절에 나와 있어요. 19절. 예, 19절일 겁니다.
이것은 나중에 이렇게 새 언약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공표가 되는데요. 이 새 언약 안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 언약의 요지와 모세 언약의 요지가. 히브리서 기자는 구약 성경을 쭉 인용하면서 히브리서 8장과 10장에서 새 언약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그 새 언약을 현 시대 우리들에게 적용시키고 있어요. 그래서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는 말로 이 두 언약이 사실은 들어있는 것입니다. 새 언약은 아브라함 언약과 모세 언약의 궁극적인 실현입니다. 궁극적인 성취예요. 자, 전파한 내용이 예수님이 이렇게 마가복음 1장 15절에서 말씀했다고 했죠? 회개하고 복음 믿으라. 바울도 사도행전 20장 21절에서 밀레도의 에베소 장로들, 리더들을 초청해 놓고서 고별사를 하지 않습니까? 거기에서 이런 자기 과거를 돌아보면서 쭉 수레를 합니다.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증거했다. 하나님께 대한 회개는 언약적으로 말하면 모세 언약에 해당되는 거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은 아브라함 언약에 해당되는 거예요. 믿음을 요구한 거니까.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요구한 게 뭐예요? 믿음을 요구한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럼 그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약속을 주신 그분을 믿는다는 얘기죠. 신뢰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회개와 믿음을 비교해보면 하나님께 대한 회개가 있어요. 그렇죠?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호 두 관계를 보면은 회개는 참된 믿음을 위한 시작이다. 그다음 믿음은 참된 회개에 대한 결국이다. 이렇게 표현하겠습니다. 회개는 죄로부터의 돌아섬이라면 믿음은 하나님을 향한 영혼의 돌아섬이다. 회개는 뭐가 이루어집니까? 죄의 각성과 죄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믿음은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반응입니다. 하나님 사랑, 은혜를 내려주시잖아요. 그 은혜를 알았어요. 복음의 말씀을 통해서 내 편에서 그 하나님에 대한 사랑, 은혜를 어떻게 반응하고 어떻게 그 은혜를 받을 수 있어요? 수납할 수 있어요. 그건 믿음이라고 하는 수단입니다.
그래서 회개는 구원의 필요성을 제고하는 단계라면 믿음의 단계는 구원의 방법입니다. 우리가 지금 소개했던 뭐 밭갈이, 씨뿌림 단계, 뭐 다지기 단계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밭갈이 단계가 뭐예요? 회개에 관련된 단계예요. 믿음의 단계는 씨뿌림의 단계예요. 다지기 단계까지 포함해서. 그래서 회개는 한마디로 말하면 의미는 뭡니까? 자기 부정입니다. 자기가 부인되지 않으면 예수님을 경청할 수 없어요. 주님이 제자도에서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죠? 어떻게 하고 나를 따라오라고요? 자기 부인하고 나를 쫓아오라 그랬어요. 내가 부인 안 되면 진정한 제자도의 삶을 살 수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믿음은 뭡니까? 아, 하나님이 옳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이 맞습니다. 나는 아닌데, 나는 못하는데 하나님이 이루셨군요. 이 얘기거든요. 그래서 바로 이것이 회개와 믿음, 이 복음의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복음은요, 우리 신앙생활의 원리를 제공해 줍니다. 우리 신앙생활의 원리. 이 전인적인 회개와 믿음을 가져야 돼요. 전인적, 전인격적인 지정의가 다 포함되는 회개가 이루어져야 되고 지정의가 다 관계하는 믿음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자, 회개는 지성적으로 죄가 뭔지를 알아야 되겠죠. 죄를 진짜 알게 되면 우리 감성은 어떻게 되겠어요? 괴로워야 되겠죠. 그렇죠? 죄 지은 사람이 발 뻗고 자면 안 되죠. 죄 지었다고 생각하면 죄 지은 사람이 그냥 발 쭉 뻗고 편안하게 살면은 그 사람은 확실히 문제 있는 사람입니다. 정신이 온전한 사람이 아닐 거예요. 그 다음에 의지는 뭡니까? 이 죄에 대해서 돌아서고자 하는 의지가 필요하죠. 내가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구나. 그 다음 믿음은 무엇입니까? 우리 지성적으로는 완성된 구속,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완성된 구속을 내가 알고 확신한 것입니다. 감성적으로는 그 구원하는 사랑에 안주하는 거예요. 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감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냥 있을 수가 없어서 할 수 없는 죄인을 위해서 이렇게 희생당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면서 감격이 되잖아요. 감동이 되잖아요. 그분이 나를 위해서 이렇게 몸 버려 몸 바쳐 피를 흘려주셨다면 나는 이제 이분을 위해서 무엇을 할꼬? 이게 정상 아니에요?
여기까지 나아가야 되는 겁니다. 믿음의 단계에서 이런 나를 구원하신, 나에게 이런 은혜를 베푸신 이분에게 내가 평생도록 내가 헌신하며 살겠다. 이런 결의를 하고 다짐을 하는 거예요. 이게 전인적 회개, 이것이 전인적 믿음입니다. 우리가 말하고 있는 회개가, 우리가 말하고 있는 믿음이 진짜 이런 것인지, 이게 성경적인 회개와 믿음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자기 부정이 돼야 하나님의 긍정이 된다. 이 원리는 우리가 회심할 때, 구원받을 때뿐만 아니라 신앙생활 하는 과정에서도 이 원리가 여전히 유효합니다. 여전히 적용돼야 돼요. 맞죠? 바울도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나는 날마다 죽노라. 이미 신분적으로는 어떻게 됐습니까? 법적으로는 그리스도와 함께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혔다 그랬어요. 그 내가 사는 게 아니에요. 이미 그리스도와 연합이 돼서 장사됐어요. 그런데 날마다 죽는데요. 죽은 사람은 왜 날마다 죽어요? 이런 것들이 분별할 필요가 생기는 것들이에요. 날마다 죽노라 하는 문제는 뭡니까? 우리 상태적인, 우리 삶에 대한 가르침이고요. 이미 죽었다, 못 박혔다 하는 말은 우리 신분적인, 법적인 문제예요. 자, 회개의 참된 의미가 뭘까요? 저는 이 손희락이라고 하는 분이 쓴 회개라는 시를 좋아합니다. 이 시구를 제가 다 읽을 수는 없는데 맨 마지막 연을 제가 낭송을 해보겠습니다. 인생의 가을, 아름답게 물들어 행복했던 날들, 세상과 간음하여 다 허비해버리고 불순종한 죄인이 여기에 서 있습니다. 주여, 은총의 벼락을 치소서. 네. 나는 벼락 맞을 사람입니다. 어떤 벼락? 은총의 벼락. 네. 하나님의 은혜가 나는 필요합니다. 저는 안 되겠습니다. 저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이런 기도입니다. 그래서 회개라고 하는 말의 원어적 의미는 신약 성경에 사용된 헬라어 메타노이아라는 말입니다. 회개 또는 회심의 의미예요. 동사형으로는 메타노에오입니다. 마음을 바꾸다, 의견을 바꾸다, 개종하다, 방향 선회를 뜻하는 말입니다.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하나님 등지고 살아왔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향해서 돌이키는 거. 이게 문자적 의미의 회개예요. 자, 성경의 표현은요. 시편 32편에 보게 되면 다윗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생각한 거죠. 그 생각하고 끝난 게 아니죠. 어떻게 했어요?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었습니다. 내 죄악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그랬더니 사해 주셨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생각하고 행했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누가복음 15장에 보게 되면 탕자의 비유가 나오죠. 예. 자기 몫을 챙겨가지고 멀리 갔습니다. 허랑방탕한 삶을 살았어요. 참 즐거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꼬여들었어요. 근데 돈이 떨어졌어요. 돈이 떨어지니까 옆에서 그냥 부추기던 사람들 다 떠나갔습니다. 배가 고파요. 먹을 게 없어요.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해도 그것도 없어요. 그랬을 때 이 탕자는 뭘 생각합니까? 아버지 집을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생각합니까? 이렇게 합니다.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얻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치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생각한 거죠? 그렇게 하고 어떻게 했습니까? 액션 했습니다. 그렇죠? 생각만으로 그친 게 아니에요. 이에 일어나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그리고 그 뒷구절 보면은 이렇게 생각했던 대로 얘기해요. 아버지 앞에 고합니다. 이게 진정한 회개예요. 성경의 회심 방법을 이렇게 제가 정리를 했습니다. 단순한 표현은 믿음으로 된다. 네. 논리적 표현은 회개와 믿음이다. 통합적 표현은 이런 5가지 요소들이 믿음이란 큰 틀 안에 포함된다. 회개, 믿음, 죄사함, 주재권, 순종. 네. 이런 것들이 따로따로가 아니라 그냥 어셈블리, 믿음이란 한 뭉치 안에 들어있는 요소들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한번 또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요 안에 5개의 원이 지금 겹쳐 있죠? 네, 요 밖에 원 말고요. 자, 이런 것들이 이렇게 5 요소입니다.
자, 진정한 성경에서 말하는 회심은요, 성령의 역사가 있어야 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가 있어야 돼요. 이게 중요한 요소가 뭐냐? 우리 전도자들이 기억해야 될 게 항상 성령의 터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걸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고 민감해야 된다. 네. 이거 없이 우리 인간의 의지만으로도 제시할 수 있거든요. 복음을. 그렇죠? 성령의 역사. 다시 말해서 디모데전서 2장 4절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하나님의 뜻이 뭔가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에 이르기를 원하신다. 모든 사람이 구원받는 게 하나님 뜻이잖아요. 근데 왜 모든 사람이 구원 못 받나요? 성경의 말씀대로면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 완전히 주권적으로 실현된다면 한 사람도 예외 없이 구원 받아야 되는 거예요. 이 문제가 뭔가요? 왜 모든 사람이 다 구원받지 못하나요? 이거는 인간의 의지입니다. 에덴 동산 얘기, 선악과 얘기할 때 말씀드렸죠. 사람들에게 자유의지를 주셨다고. 마음대로 결정하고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자유를 주셨다고. 믿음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무관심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아무리 잘 설명해도 그들이 믿던가요? 믿지 않습니다. 본인의 의지로 관심을 보이고 듣고자 하고 경청하고자 하고 그런 마음이 있는 사람들이 믿게 돼요. 그런 사람들 속에서 성령 역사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진정한 성경적인 회심이란, 신앙이란 성령의 역사와 인간의 의지가 만나는 곳에서 이루어진다. 이게 신앙입니다. 이런 많은 믿음, 이 성경에 여기에 관련된 이런 뒷받침되는 이런 구절들이 있어요. 때로는요, 이 회개라고는 말을 믿음과 동의어로 사용된 적도 있습니다. 생명 얻는 회개라는 말이 있어요. 예, 베드로가 고넬료 일가에게 복음을 전하고 이제 돌아가서 예루살렘에 돌아가서 자기 동료들하고 나누잖아요. 저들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생명은 어떻게 얻어요? 일반적으로 표현하면 믿음으로 얻는 거 아니에요? 영생 얻는 게 믿음으로 영생 얻었나니, 가졌나니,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거기서 말하는 회개는 믿음과 동의어로 사용됐다. 그 다음에 순종이란 말도요. 요한복음 3장 36절에 보게 되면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이 있고 그랬어요. 아들을 믿는 영생이 있다는 거예요. 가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뒤에는 반대 의미가 나오는데 아들을 순종치 아니한 자들은 도리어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다. 거기는 이제 순종치 못한다. 불순종이란 말이 사용되고 있다고요. 앞에는 믿음이란 말이 사용되고 그래서 영생을 갖게 됐고 뒤에는 불순종해서 영생을 보지 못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은 문맥적으로 뭡니까? 불순종은 믿음이라는 의미예요. 여기서 예수님 이렇게 손에 못 박히시고 발에 못 박히시고 머리에 가시관을 쓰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그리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렇죠? 부활하셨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의인이 죄 없는 분이 십자가에서 아주 극악무도한 죄수처럼 취급을 받아서 피 흘려 죽으시고 다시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하셨어요. 이 일을 하나님의 아들이 이루셨습니다. 이것이 믿는 내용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분이 내 죄를 위해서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죽으실 뿐만 아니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셨습니다. 우리는 이분을 나의 구주요, 나의 주님으로 믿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핵심 복음이에요. 죄사함의 분명한 확신을 가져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네. 죄사함이 뭔가요? 죄사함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고 그랬죠. 죄사함은 어떤 방편이라고 말씀드렸습니까? 하나님이 죄인들과 함께 하실 수 있는 유일한 방편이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죄를 없애고 그리고 거룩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야 원래 상태를 회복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 믿는 사람은 하나님 중심적으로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그리스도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을 주인으로 따르는 사람이에요. 이게 믿는 사람입니다. 주대권의 인정과 확립입니다. 회심의 과정에서, 구원 과정에서 인정해야 되고, 잘 오해하지 마세요. 인정해야 되고, 성장 과정에서 확립되는 거다. 이게 복음을 전할 때 이 문제까지 터치해줘야 된다. 순종해야 된다. 주님 말씀 뜻을 따라 순종해야 된다 그러면은 그걸 우리가 더 구체화시키게 되면 뭡니까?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셔야 그분께 순종할 수 있잖아요. 무턱대고가 아니지 않습니까?
대속의 목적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왜 예수님이 모진 고통을 받으시면서 죽으시고 부활했는가? 네. 첫 번째 목적, 완전 속죄를 성취하시기 위해서이다. 완전 속죄. 더 이상 무엇인가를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첨가할 것이 없는 완전한 속죄. 두 번째 목적은 자신의 주권을 회복하기 위한 거다. 이미 복음을 전하는 이런 쭉 과정을 설명을 드렸잖아요. 여기에서 이런 것들을 다 말씀드렸습니다. 네. 주권의 회복이에요. 그리스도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으셨다. 이유는요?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시기 위해서. 여기다가 무슨 이의를 우리가 제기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유가 이렇다고 죽은 자와 산 자의 주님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명백하게 말하고 있는데 우리가 무엇이라고 이의를 제기할 수 있어요? 그렇다고 받아들이는 게 믿음이죠. 네, 여기까지 이번 시간 하겠습니다.